오늘은 제가 복싱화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그 전에 이제 미즈노 복싱화에 대해서 뭐 후기를 남긴 영상도 있긴 하지만 다 뜯어보면서 이렇게 만들었죠. 이 미즈노 복싱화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이런 것도 있지만, 제가 오늘 다루려고 하는 것은 일단 제가 만들고 개발했던 제품에 대한 설명도 좀 드려볼까 해요. 뭐 제 제품을 제가 셀프 리뷰 겸 그리고 복싱화 그 착용감 이런 거에 대한 생각을 좀 드려볼까 하는데, 제가 한 10년 넘게 복싱을 하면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신어봤거든요. 뭐 지금 보면 여기 타이틀 뭐 이런 것도 있고 뭐 아디다스도 있고 그 밖에 뭐 저가 고가 할 것 없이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많이 신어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저한테 좋았고 마음에 들었던 것은 이제 하이퍼 KO 1 이 제품이 가장 좋았고요. 제가 가장 많이 신었어요. 바닥이 빵꾸 날 때까지 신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가장 좋아했고 편안했고, 그 다음으로 신었던 게 미즈노. 미즈노도 다른 컬러 제품들도 좀 신고 했었는데 요건 이제 미즈노고요. 여기 있는 제품들은 미즈노 마크를 달고 있긴 하지만 판매하는 건 아니고, 이 제품을 제가 개발하면서 그냥 만들어봤던 제품이고, 그냥 이건 판매하는 제품 아닙니다. 그냥 제가 만든 거고, 이건 이제 실제 미즈노고요. 그래서 이제 이걸 좀 많이 신고, 아무튼 제가 제일 좋아했던 것은 요 두 제품이었고, 세 번째로 요 하이퍼 KO2도 있는데요. 요거는 개인적으로 저한테 많이 불편해요. 무겁기도 너무 많이 무겁고, 그 다음에 이 요소들이 좀 많이 발을 아프게 한다라고 할까? 저는 패션하든 기능하든 할 것 없이 발이 아프면 일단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저한테 발이 안 맞으면, 아프면. 다른 사람들한테는 괜찮을 수도 있겠죠. 이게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냐면, 티셔츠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냥 뭐 디자인 예쁘고 소재 좀 좋고 이렇게 만들면 그냥 누가 입어도 뭐 착용감이 크게 달라진다 이런 건 없잖아요. 근데 신발은 사람 발 모양이 다 다른데 조금만 안 맞아도 되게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을 두루두루 고려하면서 만들어 보려고 제가 하이퍼 K1도 아까 미즈노도 마찬가지로 찢어봤지만 이것도 다 뜯어보고 했거든요. 얘네들의 장점들, 그리고 뜯어보고 만들어보고 하다 보면 뭐가 있냐면, 여기에는 왜 이걸 썼을까? 이 사람들이 디자인을 왜 이렇게 했을까? 그 디자인적인 요소에 기능적인 요소 때문에 그렇게 한 것이었을까? 여러 가지 그 탐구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하이퍼 K1도 제가 뜯어보면서도 느낀 거지만, 아, 이게 단순히 디자인이 예쁘다가 아니라 이 디자인들의 그 숨어있는 기능을 고려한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담겨 있습니다. 이 미즈노 복싱화도 마찬가지고요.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이런 부분들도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괜히 있는 게 아니고 이게 다 쓴 이유가 있어요. 디자인적인 측면만이 아니고 이 하이퍼 K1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찍찍이도 마찬가지고 이 outsole을 이렇게 사용한 데 있어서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내구도라든지 다 고려를 해서 만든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이퍼 K1 만드는 방식과는 제품이 이 방식으로 만들 수는 없어요. 제가 만드는 방식은 이제 수제 방식으로 미즈노가 만드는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만들어지는데, 이걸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이 있어서 이제 이 방식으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쓰이는 어떤 그런 아이디어를 좀 착안한 것들은 있는데, 아무튼 착용감을 결정짓는 요소들이 처음에 이 제품을 개발했을 때 제가 판매해서 뭐 이렇게 하겠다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만들어서 쓰려고, 혹은 뭐 지인들한테 조금 만들어주는 정도, 제 발에 맞춰서 나만 신어야지 이런 용도로 처음에는 이제 개발하려고 하다가 해서 만든 게 이제 요 라스트가, 이게 라스트라고 합니다. 이거를 사람 발 모양처럼 생겼죠. 이거를 제 발 위주로 모양을 좀 만들어 보기 시작했던 거예요, 처음에는. 그래서 제품을 하나 두 개 만들어 보기 시작했고, 그 바탕을 미즈노를 시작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하다 보니까 착용감이 좀 안 나오는 거예요, 제대로. 그래서 이제 쓰이는 소재들을 다 바꿔가면서 구조를 잘 맞춰가 본 거죠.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지금의 제품이 나오기까지 좀 많은 시간이 걸렸고, 한 2년 정도 테스트도 해보면서 그런 시간이 좀 필요했는데요. 지금은 제가 감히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일단 저한테 있어서만큼은 제가 만든 이 제품을 신고 나서부터는 하이퍼 KO를 이거 신다 하이퍼 KO 1을 신으면 못 신습니다. 불편해서. 그 정도예요. 미즈노하고도 비슷한 맥락, 비슷한 느낌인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도 있는데, 저한테는 미즈노하고도 좀 달라요. 제 느낌에는. 여기서 좀 개선을 시키고 변형을 시킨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알게 모르게. 라스트의 모양도 다르고 소재도 다르고 안감도 다르고 중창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얼핏 보면 비슷하게 생긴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 다르긴 합니다. 저는 좀 그래요. 그래서 많이 그런 부분들을 개선했고, 저한테만 편하면 안 된다는 생각 때문에 그것마저도 조금 개선을 한 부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약간 비밀이라 말씀드릴 수는 없고, 그래서 제 지인분들이라든지 많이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결과 전반적으로 이거를 신었더니 다른 거 못 신겠다, 진짜 엄청 편하다, 착화감이 되게 좋다, 이런 얘기들을 좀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만큼 자신이 있기도 한데, 그렇다고 제가 이거를 막 여러분들한테 많이 사세요 뭐 이렇게 말하고 싶지는 않은 게, 왜냐면 이게 제가 당장에 뭐 유행하는 패션 아이템처럼 막 유행시켜갖고 엄청 팔고 끝나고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어차피 오랜 시간 동안 한 분, 두 분 이렇게 쌓이다 보면은 미즈노라든지 위닝이라든지 이런 것들 보면, 브랜드를 보면 부럽잖아요. 오랜 시간 동안 사랑을 받으면서 그만한 이유, 그만한 값어치, 그만한 가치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부럽고 또 매력적이고 이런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저도 그런 제품을 좀 만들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당장에 제가 뭐 현란한 말솜씨로 막 판매하고 싶다 이런 건 없고요. 많은 분들이 나중에는 알아주시지 않을까 좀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그만큼 제가 생각했을 때 많이 조금 괜찮게 만들었다 싶은 생각이 들고, 지금 보면 이런 컬러도 있고, 보시면은 뭐 블랙 컬러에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핑크 메탈 뭐 이런 종류들도 있는데, 이게 또 장점이 그거죠. 국내에서는 미즈노 같이 이렇게 제작을 해주는 곳도 없었고, 시합 나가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트렁크 칼라하고 맞추는데 좀 애를 먹기도 하고 가격도 많이 비싸고 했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시킬 수 있는 방안이 되기도 하죠. 저희 제품이 국내에선 최초이기도 하고, 이 만드는 방식과 이거를 좀 신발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상당히 많이 까다롭고 이 작업이 들어가는 비용 자체도 많이 비싸요. 저도 지금 판매하는 가격은 지금 베타 버전으로 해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기준에 많이 싸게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계속 팔면 저한테는 사실 이득이 별로 없습니다. 그만큼 뭐 이렇게 마진이 많이 남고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 만들어지는 구조와 방식, 현재 시스템적으로 봤을 때는 많이 비싸거든요. 이게 그렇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고, 아무튼 장점이 얘네들가 갖고 있는 장점들은 뭐 그런 뭐 착화감도 있겠지만, 이렇게 내 마음대로 제품을 만들어서 내가 원하는 칼라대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것도 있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기본 바탕이 되는 이 메쉬 소재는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outsole도 화이트 블랙 두 가지만 가능하고, 나머지 소재들은 이제 메탈도 있고 가죽도 있겠지만 이 메탈 소재들은 그 합성 피혁이고요. 가죽이 아니고, 그 외 나머지 것들은 가죽 소재입니다. 소가죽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 색상표는 상세 페이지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쓰이는 이 깔창이 또 있는데, 이 깔창도 제가 좀 고려를 좀 많이 한 게, 깔창도 가죽을 쓰고 있거든요. 근데 가죽을 쓰는 게 왜 최종적으로 가죽을 사용하게 됐냐면은, 이 미즈노 같은 경우에는 이 보면은 안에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쓴 소재 같아요. 약간 네오플레인 비슷한 소재 같으면서도 뭐 일부러 이렇게 쓴 것 같긴 한데, 이게 또 장점이기도 합니다. 이게 안 미끌리거든요, 잘. 근데 또 어떤 상황에서는 너무 이렇게 안 미끄러져도 그게 오히려 약간 독이 되는 그런 결과가 있을 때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하이퍼 K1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천이에요, 천. 좀 미끄러운 편이긴 하죠, 이게. 그래서 그 중간 어딘가쯤을 찾고 싶었고 그걸 사용한 게 가죽인데, 비용이 올라가더라도 저는 가죽 쓰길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 적당히 이게 미끄러지지도 않으면서 확실히 두루두루 그 부드럽기도 하고 냄새도 좀 덜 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세세하게 좀 신경 많이 쓴 부분도 있고, 사이즈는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사이즈는 커요, 이 제품이. 제가 규정해 놓은 사이즈 기준으로 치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미즈노를 280도 맞고 85도 맞는데요, 제가 만든 제품은 275를 신어야 돼요. 이게 275 사이즈입니다. 275 사이즈. 이게 저한테 맞고, 하이퍼 KO는 이건 285 사이즈거든요. 저는 80이나 85를 신어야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근데 이거는 75를 신어야 됩니다. 해발 같은 경우에 그런 것 같고, 보통 사람들을 다른 분들 신겨본 결과 한 치수 정도는 확실하게 차이 납니다. 확실히 한 치수 정도? 뭐 다른 분들 하이퍼 KO를 65 신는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60 신고, 뭐 70 신는다 하시는 분은 65 신고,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평균 값으로는 최소한 한 치수가 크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디자인적인 요소야 이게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죠. 사람마다 뭐 보는 그 미의 관점이 다르니까. 하지만 디자인도 전반적으로 얘기해 주시는 게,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봤는데도 야 저건 뭐야 예쁘다, 이런 얘기를 제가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래도 다른 분들의 평가를 봤을 땐 그 70점 이상은 받지 않았을까 좀 생각은 들고요. 저는 뭐 저한테야 100점 만점이지만 제 제품이긴 하지만 한번 추천드리고, 뭐 다른 좋은 제품들도 많이 있겠지만 제가 뭐 다 모든 걸 다 신어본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거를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추가적으로 또 드릴 말씀 있으면 다시 영상을 만들어서 준비해서 혹시라도 뭐 추가적으로 빠진 내용이 있다고 하면은 요 수정 내용을 좀 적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